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여러분 다들 저녁은 잘 드셨나요? 저는 아직이라서 요거 먹고, 아니 요거 일상 라디오 찍고 밥을 먹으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이벤트 아이템들이 좀 여러가지가 복원이 되었습니다. 순서대로 보자면요, 포켓캠프 록 페스티벌, 그리고 사이버 팝 사운드, 네온사인 컬렉션, 밴드 스타일 컬렉션, 사이버 스타일 컬렉션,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름의 캐주얼 스타일 컬렉션, 이렇게 총 6가지 아이템이 다시 복원이 되었고요. 일단은 제가 추천을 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요거 L 철골입니다. 만약에 포켓을 처음 하시는 분들이시거나 아니면은 저는 좀 다양하게 범용성 있게 꾸미는 걸 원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요거 L 철골 2개 합치면은 야외 느낌을 되게 연출을 하실 수가 있으시거든요. 그래서 리프라던가 복원 재료가 된다라고 하시면은 요거 2개 정도는 만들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시고요. 날묘는 좀 많이 만들었어요. 날묘가 저거 철골을 이렇게 아이템을 좀 추가를 해주었거든요. 참고로 이것도 이건데 이거가 울타리 가드가 동물 상호작용이 됩니다. 근데 저는 그걸 떠나서 벼락가님이 이걸로 그 바이킹이라던가 그거 뭐야 롤러코스터 표현을 되게 잘해주셨어요. 그래서 제가 그게 생각나가지고 저도 뭐 다음번에 한번 만들 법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에서 그냥 이렇게 더 만들어준 거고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구입을 꼭 하신다라고 하시면 요거 L 철골 2개는 꼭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외에는 없어요. 왜냐면 이게 취향을 탄 아이템이기 때문에 어머 여러분 이거는 꼭 만들어 주셔야 돼요 이런 <laughs> 아이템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취향에 맞게끔 만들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근데 오늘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데이터 업데이트가 떴습니다. 데이터 업데이트가 어떤 게 떴냐면요, 일단은 그 전에 이거 욕 제외하고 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있는 카톡방에 올라온 사진이거든요. 이거 내가 너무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제 이거를 이제 허락을 받고, 그러니까 이거를 공유해주신 분한테 허락을 받고 이렇게 올렸는데, 이거 아이템이 여러분 이번 <laughs> 낚시 아이템이죠. 이번 낚시 아이템인데 좀 쉽게 말해서 이거 글을 보면은 제가 좀 화가 많이 나서 욕도 적고 하긴 했는데, 뭐 지금은 유튜브를 하니까 조금 순화해서 <laughs> 죄송. 순화해서 말을 좀 했으면은요, 닌텐도에서 이런 것 좀 관리를 해줬으면 싶습니다. 모르겠어요. 제 방송을 닌텐도 분들이시라, 그러니까 닌텐도 직원분들이시라던가 포켓 관련되신 분들이 제 방송을 볼 리는 없겠죠. 근데 적어도 이런 것들은 조금 관리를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laughs> 생각이 들었어요. 이거 보자마자 느낀 건데 이거 똑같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제가 똑같이 표현할 수 있을 것 같고, 이거는 농담 아니라 제가 똑같이 표현해서 한번 유튜브 쇼츠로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뭐 가로 세로로 이렇게 약간 좀 비스듬하게 되어 있는 거는 못할 것 같긴 해요. 근데 그 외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거는 내가 해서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근데 아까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 프리뷰가 떴거든요. 8월달 프리뷰가 떴는데, 짜잔, 이거는 사진을 저장을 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랑해요 갤럭시. 나도 갤럭시 협찬받고 싶다. 사랑해요 갤럭시. 어쨌든 8월달 프리뷰가 이렇게 떴고요. 아마 지금 인터넷 그러니까 유저분들이 말해주신 게 쿠키가 세 가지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일단은 첫 번째 쿠키는 이거죠. 이거 내가 봐도 이거는 넬슨 쿠키 상위 호환이야. 이거 하나랑 그리고 뭐 요렇게 일 것 같고 또 요렇게 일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해주셨어요. 그러면 뭐냐? 이거는 딱 봐도 이벤트 아이템이다. 저거 이벤트 아이템 아니면 아무래도 리프 아이템이지 않을까 싶은데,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요, 여러분, 이게 확실히 저게 가든 이벤트라고 생각이 드는 게 이 꽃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가든 이벤트가 확실한 것 같습니다. <laughs> 가든 이벤트가 맞는 것 같고요. 아마 이것도 아마 이벤트 아이템이겠죠. 아마 그리고 이게 가든 이벤트인가? 이게 뭐 토용 이벤트일 수도 있고 아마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솔직히 이 정도면은 만족을 해요. 왜냐하면 요런 사단 같은 거 약간 옛날에 그 아포칼립스 같은 느낌의 약간 진짜 문화재 같은 느낌의 저런 아이템은 포켓에서 되게 오랜만에 나오는 거거든요. 특히나 저게 이벤트 아이템으로 나오는 거라서 진짜 저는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우리 콧물 좀 미안합니다. 우리 요 친구가 나무 짝대기를 들고 있잖아요. <laughs> 그래서 아마 저게 손템이지 않을까. 진짜 조금 정말로 조심스럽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럼 날묘님 여기서 뭘 뽑고 싶으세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 저는 확실히 다음 달에는 이거는 무조건 뽑아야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건 아마 이거지 않을까 싶어요. 넬슨 쿠키 상위 호환 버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얘네들 진짜 잘 만든 것 같아. 이거 여기 이렇게 통로가 있잖아요. 저거 100% 캐릭터가 지나가져진다. 진짜. 저거는 아마 진짜로 캐릭터랑 제가 플레이어가 지나가져지거나 아니면은 지나가는 그런 상호작용이 있지 않을까 싶고요. 솔직히 말해서 다음 달 다 뽑고 싶습니다. 특히 뭐 건물 아이템 이런 것들은 워낙 제 취향이기도 하고 저런 아이템은 많으면 많을수록 되게 좋거든요. 건물 아이템은 많으면 많을수록 되게 좋은 것 같고, 특히 이걸로 모아나인가요? 그거 패러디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이 정도면은 기본 아이템 치고는 나쁘지 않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거 이거 약간 포켓 처음 나왔을 때 그거 뭐지? 모동숲이랑 콜라보해서 나온 아이템이랑 조금 비슷한 것 같긴 하거든요. 근데 그거 비해서 퀄리티가 조금 높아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정도면은 <clears throat> 무난하다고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그럼 날묘님 리프 옷은 안 사실 거예요? 아마 안 사지 않을까? 아마 안 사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산다라고 하면은 요거 남자 캐릭터 아니면 이거 가발 정도는 살 것 같긴 한데, 아 근데 사고 싶은 게 있긴 있어요. 이거 요렇게 똥머리 한 거. 그런 이런 거 바나나. 제가 좀 특이한 거 좋아하잖아요. 그리고 요런 좀 특이한 것들은 사고 싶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그 외에는 어머 이건 무조건 사야 돼 라고 하는 그런 아이템은 없어 보입니다. 무엇보다 저게 이벤트 아이템이라서 저는 되게 지금 만족하고 있어요. 생각보다 되게 만족해. 그리고 다음 달에 무슨 아이템이 어떻게 나올지도 좀 기대가 되는 부분이고, 다음 달에 어떻게 보면 동양풍이 나올 법한 타이밍인데 뭐 저렇게 나와서 저는 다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기프트 보내주신 분들이 있으시죠? 요거 감사 인사 전해드리고 방송 종료해보도록 할게요. 안재원님, 티나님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날묘 기프트 얼마 안 남았거든요, 여러분. 보내지 마세요. <laughs> 내가 계속 얘기하고 있긴 한데 진짜 보내지 마세요, 정말로. <laughs> 내가 뭐 츤데레처럼 어머 여러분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안 보내주셔도 되시니까 굳이 꼭 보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영영님 SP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아, 이건 new다. 와, 너무 좋은데? 이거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저거 제가 나중에 진짜 쓰지 않을까요? 저런 아이템은. 남영님도 한여름밤에 요거 기프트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거 옐로우 기프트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 묘나리가 싹 다 이거 리프 아이템 빼고는 다 클리어하긴 했거든요. 요거 꾸미는 건 제가 천천히 해서 올리도록 할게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거 아까 전에 내가 올린 거 이거 내가 시간 나면 이거 똑같이 만들어서 똑같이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똑같이 만들어서 유튜브 쇼츠에 한번 올릴게요. 그리고 여기 밑에 이거 무슨 어떤 유저분이신지는 모르겠는데 안 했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할 수는 있어. 이 밑에 댓글 보면은 댓글 달아주신 분도 이렇게 뭐 이렇게 모두가 알고 있다라고 되게 상세하게 설명을 해 주셨거든요. 하실 수는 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트위터라던가 이런 식으로 인스타그램에 이런 식으로 글을 올리는 거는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는 거지만은 모동숲 하시는 유저분들이랑 그리고 죄송. 포켓하는 유저분들을 둘 다 기만하는 행동입니다. 둘 다 기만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뭐 이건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거니까 그냥 넘어가도록 할게요. 아무튼 저는 이렇게 트위터? 이제 X죠. 이제 이런 소셜 미디어에 올리는 것 자체가 두 유저들 둘 다 비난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자, 그럼 저는 조금 이따 트위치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